이십삼 번 어, 일단 구조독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죠. 이십삼 번. 자, 문장의 구조를 파악해 보도록 합시다. When two people are involved in, 자, 요게 이제 주부죠. 그 다음에 접속사고 be involved in이니까 관련되어 있을 때, 포함될 때 이렇게 되겠죠. be involved in. 어, 두 사람이 관련될 때, 정직하고 열린 대화에 관련되어 있을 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두 사람이 뭔가 긍정적이고 좋은 대화를 하게 될 때 이렇게 되겠네요. There is 있다. 자, 유도부사고 동사죠. 그렇죠? A back and forth flow of information. 여기서 이제 주어는 flow가 되겠죠. 그렇죠? Back and forth는 뒤로 앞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는 정도죠. 왔다 갔다 하는 정보의 흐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어, 두 사람이 좋은 대화를 하게 될 때는 정보가 앞뒤로 잘 흘러간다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It's a smooth exchange. 자, 여기 it이라고 하면 음, flow가 되겠죠. flow가. 그래서 그러한 정보의 흐름이라는 것은 smooth exchange, 부드러운 교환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이 교환이라는 게 정보가 내 정보를 너한테 주고 네 정보를 내가 받고 하는 그런 부드러운 교환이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since each one is drawing on their past personal experience, the pace of 쫙 해서 자, 접속사, 그다음에 each one이라는 게 주부고요. 그다음에 drawing on 이게 술부가 되겠죠. 다음에 the pace of the exchange is 뭐 fast. 요게 술부가 되겠죠. 각각의 사람이죠. 그렇죠? 각 사람. 자, each 다음에는 단수가 와요. 그래서 여기 단수 부정 대명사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 drawing on이니까 이게 음, 직역하면요. 이게 끌다가 아니라 뒤에 전치사 붙었기 때문에 끌린다거든. 직역하게 되면 각각의 사람은 끌려다닌다. 그들의 과거의 개인적인 경험들에 끌려다닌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말은 요 숙어는 여러분 혹시 알고 있나요? Draw on은요, 무엇 무엇에 끌려다닌다, 즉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 의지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각 사람은인데 위에서 이제 여기서 각 사람이라는 것은 이 이러한 정보의 흐름, 이 conversation 하고 있는 그 각각의 사람들은 그들의 과거의 개인적인 경험들에 의존하기 때문에 그 교환이죠. 정보 교환이죠. 정보 교환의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죠. 뭐처럼? 기억처럼 빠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위에서 말한 이 conversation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 이 conversation은 좋은 conversation이죠. 좋은 conversation이고 이것은 어, 정보의 원활한 흐름이며 이렇게 정보가 원활하게 흐르는 conversation의 속성은 뭐냐면 실제 과거의 경험들이다. 실제 과거의 경험들을 떠올리는 거기 때문에 기억을 떠올리는 것처럼 빠를 수밖에 없다. 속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빠르다. 정보 교환은 빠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when one person lies. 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거짓말을 할 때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접속사 주술부 이렇게 있고 어, 그들의 response is, 이게 한 사람이라고 해놓고 그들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참 이게 도대체 좀 애매하게 써뒀어요. 애매하게 써뒀는데 이런 것들은 어, 왜 그럴까 싶긴 해요. 왜 이렇게 썼을까 싶긴 한데요. 그래서 좀 상당히 혼란스럽긴 할 겁니다. 이거 나중에 선생님 또 내용 정리하겠죠. 어, 그들의 반응들이 주부죠. 반응들이 come more slowly. 자, 반응이 올 것이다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부사 비교급이죠. 더 느리게 어, 반응들이 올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 양쪽 사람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서 정확한 건 뭐냐면 두 사람이 좋은 대화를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죠. 한 사람이 거짓말을 하게 되면 뇌의 반응이라는 것이 뇌의 반응이라는 것이 느리게 온다, 반응이 느려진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자, because the brain needs, 자, brain needs time이니까 왜냐하면 뇌가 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어떤 시간이냐 하니까 처리할 시간이 되겠죠. 뭐를요? 그 자세한 내용들을. 자, of a new invention. 자, new invention이니까 새로운 새로운 거짓말이잖아요. 이게 invention 발명이잖아요. 이게 이거는 헛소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들어낸 소리. 그래서 이 거짓말입니다. 이 lies, 이 lie랑 invention이랑 전부 어, 동일 범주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이 새로 만들어낸 거짓말의 자세한 내용들을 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람이 거짓말할 때, 쌤 그렇게 이해합니다. 사람이 거짓말을 하게 될 때는 거짓말의 자세한 내용들을 만들거나 또는 뭔가 추가 보충하기 위해서 이 거짓말 하는 쪽의 반응이 좀 느리, 느려진다라고 이렇게 이해가 돼요. 우선은 이해됩니까? 자, 무엇보다 느려지냐 하니까 여기 to process가 일 번이고 to recall이 이 번이 되겠죠. 이 번.
Stored facts. 자, 저장된 사실들을 저장된 사실들을 회상하는 것보다 거짓말들의 디테일을 처리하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저장된 사실들은 뭐겠어요? Personal experiences가 되겠죠. 그렇죠? 또는 memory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동일 범주어가 되는 거예요. 동일 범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저장되어 있는 과거의 기억들 같은 거는 끄집어내는 게 금방금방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new invention 같은 이런 거짓말들은 뇌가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As they say, timing is everything. 자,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타이밍이 everything. 타이밍이라는 것은 모든 것이다인데 어, 여기 they가 누군가인데 이것도 좀 애매하긴 한데요. 어, 여기서는 이 their one person 거짓말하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 이 지금 단복수가 좀 개판으로 섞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논리적으로 짜증스러운데요. 어, 그냥 맥락을 따라가 보면, 우리 이제 그런 훈련들을 많이 했으니까 맥락을 따라가 보면, 자, 그들이 그들이 말하는 바와 같이 어, 타이밍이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타이밍이 전부다. 여기서 이제 타이밍이라는 것은 보통 타이밍은 시, 시기를 이야기해요. 시기. 그러니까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것은 어떤 행동이나 조치를 취할 때 딱 맞는 시기에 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이거든요. 그런 내용인데 여기서는 그런 내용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에는. 왜 그런 거 아니? 위에서 위, 이 타이밍을 이 타이밍의 내용이 뭔가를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은요. 위에 보면 이거밖에 없잖아요. 이건 뭐냐면 뇌가 어, 이미 있는 사실이나 또는 새로 만들어낸 그런 허구를 처리하는 시간이거든. 그래서 여기서 이 타이밍이란 것은 어떤 내용의 처리 시간 정도로 이해하는 게 맥락상 맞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처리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처리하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해설지도 신뢰할 수 없고, 그래서 그냥 선생님의 그냥 어떤 나의 논리적 판단에 따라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되냐고요? 될까? 되겠지 뭐. 예, 말만 되면 되는 거니까. 자, 나머지 여러분들이 선생님보다 더 잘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예. 어, 나는 선생님으로서 <laughs> 설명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설명하겠다 이 말이죠. 개판이 아주 글, 이 글 자체가 아주 아주 논리고 아유 진짜. 자, 녹화 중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예, 아무튼 큰일 날 뻔했네요. 녹화 끊을 뻔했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여기 타이밍, timing is everything이라는 부분은 위에 있는 이 타이밍이 중요하다라는 이제 그 정도로 이해를 하면 이 문장 집어넣어라고 하면 어딘지 여러분들 이제 기억을 또 할 것 같고요. You will notice the time lag. Time lag이라는 거는 역시 또 시간에 관한 이야기죠. 시간 지체거든요. 자, you will notice. 여러분은 목격하게 될 거다, 느끼게 될 거다. 뭐를요? 시간이 지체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뭐 할 때요? When you're having, 여러분들이 대화를 할 때겠죠. 대화를 할 때 시간 지체를 느끼게 될 것이다. But the someone who is making, 자, 어떤 사람이냐 하니까, 자, 어떤 사람이냐? Making things up. 어, things는 사건들이 되겠죠. Make up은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as they go, 그들이 진행해 갈 때, 이 go가 나오는 거는 보니까 conversation하고 연결이 되겠죠. 맥락상. 대화를 진행해 나갈 때, 그들이 대화, 대화 위를 쭉 하게 될 때 어떤 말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되겠죠. 그럼 이거 어떤 사람이에요? 이 someone은요? 이거죠. lie 하는 person이죠. 그렇죠? 맞나요? 그래서 이거 거짓말 한다는 거야. 이게 who is making things up 이라는 거는 어, new invention, 그 다음에 one person lies, lies랑 동일 범주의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있을 때는 시간 지체를 어, 느끼게 된다. 왜 그래요? 거짓말하는 사람은 거짓말하면서 뇌가 시간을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어때요? 느려진다는 게 되겠죠. 아, 내가 초등학교 때 말이야 하면서 바로 뱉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 때는 말이지, 음, 주로 전교 일 등만 했던 것 같아. 이렇게 구라뻥을 막 치는 거 그걸 만들어야 되니까 말이 느려진다, time lag이 생긴다 라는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의미가 된다. 어, don't forget that. 자, 술부 잊지 마라. 뭘 잊지 마라. Don't forget. 뭘 잊지 마냐 하니까 자, 접속사 나왔네요. The other person, the other person may be reading. 자, the other, 나머지 한 사람이죠. The other person이니까 나머지 한 사람인데 이게 one person과 the other person이 사실 둘 중에 한 명, 다른 한 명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또 논리적으로 안 맞아요. 논리적으로 안 맞는데 왜냐면 뒤에 보세요. 이 the other person이 다른 one person하고 만일에 대응된다라고 하면 거짓말하는 누군가의 어, 바디 language를 읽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your body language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맥락상 이 the other person의 상대방은 누구예요? 여러분이죠, 여러분, 당신. 그러니까 이 the other person도 결국에는 얘인가 얘 거짓말하는 거라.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the other person도 거짓말하는 애다. 이렇게 여러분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상대방이죠. 나의 당신의 상대방이 읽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바디 language를. 자, 문미에 붙어 있는 as well은 또한 역시라 그랬죠. 그렇죠? 예, 또한 여러분의 몸짓을 읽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거짓말하면서 상대방의 어떤 반응을 쭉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if you seem to be disbelieving, 이렇게 술부죠. 자, seem to는 인 것 같다잖아요. 인 것 같다. 자, disbelieving은 어, 의심하고 있는 이죠, 그렇죠? ing 들어왔어요, 그죠? 여러분이 의심하고 있는 것 같다면 그들의 스토리를, 이 그들이 얘들이잖아요. 그죠? 이 그들이 얘들이란 말이야. 거짓말하는 애들의 얘기를 의심하고 있는 것 같다면 they, 자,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주절이죠. will have to pause. 그들은 중지해야만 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중지해야만 할 것이다. To process that information. 자, 그러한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서 또한 중지해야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거짓말을 만들어낼 때, 거짓말을 만들어낼 때 뇌가 어떤 시간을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말미에 보면 그러한 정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내가 거짓말을 막 하고 있어. 근데 상대방이 어, 이 새끼 구라뻥인데? 라는 반응을 막 보이는 거야. 어, 이렇게. 응? 그러면 그 구라뻥 반응을 보고 나서 그것조차 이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거짓말 할 때도 시간이 걸리고 상대방의 의심 반응을 받아들여서 그걸 처리할 때도 시간이 걸린다 라는 이제 그런 의미로 어, 진행이 되는 것 같다 라고 선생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억지스럽게 이해를, 사실 이렇게 이 문장이 단복수가 개판이라서 약간 억지스럽고 내용도 억지스럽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시험을 쳐야 되기 때문에 이 억지스러운 내용들을 역시 안 억지스러운 척 이렇게 선생님이 예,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어, 그래서 이제 뭐 문장 구조는 크게 어려운 게 없고요. 여기까지가 우리 논리독이다라고 하면, 어, 구조독이다라고 하면 구조를 파악했으면 논리적으로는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글자 너무 작나? 보이나요? 네. 어, 첫 번째는 좋은 대화죠. 좋은 대화. 좋은 대화는 정보의 흐름이 좋다는 거죠. 정보의 흐름이 좋다는 거죠. 정보가 잘 흘러간다는 거고, 또 그것은 이라고 했으니까 그 좋은 대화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교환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부드럽다는 거죠. 부드럽게 잘 흘러간다는 이야기죠. 첫 번째 이야기하고 나서 어, 그런 좋은 대화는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가. 조금 지겨운데? 요걸 바꿔야지. 아, 좋아. 아, 좋아. 좋은 대화는 좋은 흐름이 있고, 자, 그 밑에 한 번 더 속성에 대해 부드럽다라고 하는 거죠. 왜 이렇게 부드러운가? 원인을 이야기하는 거죠. 왜 이렇게 부드러운가 하니까 경험을 하는 거다. 실제 일어난 일, 즉 이 경험이라는 것은 거짓말이 아니죠. 얘와 대립적 개념인 거죠. 그래서 기억 같은 거다. 경험으로 하는 거라서 기억 같은 거고 고로 빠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얘기가 이렇게 갈라지죠. 근데 근데 이제 여기까지는 좋은 이야기를 했잖아요. 좋은 대화의 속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만일에 거짓말을 하게 되면 저장된 사실, 저장된 사실이라는 거는 위에서 이야기하는 이 경험, 기억들과 동일 범주라고 그랬죠. 그렇죠? 이 저장된 사실을 회상할 때보다 거짓을 처리하는 시간이, 이 거짓, new invention이죠. 선생님이 한꺼번에 거짓이라고 그냥 아예 못을 박아버렸어요. 거짓을 처리하는 시간이 더 걸려서 반응이 느려진다. 느리다. 빠르고 느리다. 이렇게 되겠죠. 사람들이 말하듯이 타이밍이 전부다. 이제 이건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를 좀 다르겠죠. 그렇죠? 어, 이 타이밍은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이 타이밍이 전부다라는 것은 시기가 중요하다는 뜻이 아닌 것 같고요. 이거는 처리 시간이 처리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죠. 시간이 중요하다. 근데 처리 시간이 중요하다는 이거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것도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를 해보면 참과 거짓의 분별 같아요. 참 거짓의 분별. 이건 선생님 생각이다. 참과 거짓의 분별이라든가 또는 좋은 대화와 그렇지 않은 대화, 좋은 대화의 어떤 기준? 뭐 이런 것들. 무엇이 좋은 대화인가? 거짓 없는 대화가 좋은 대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있어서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 내피셜이에요. 알겠어요? 해설지 그런 내용 없습니다. 해설지 읽어봐도 뭔 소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자, 뇌, 어, 뇌가, 뇌가 느려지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시간 지체를 당연히 느끼게 되죠. 근데 거짓말 할 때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몸짓을 읽고 이, 이 의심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상대방이 뭔가를 의심하게 될 때는 정보 처리를 멈출 것이다. 아예 멈춘다. 그렇죠? 느려지는 게 아니라 정보 처리를 멈춰버린다. 예, 아까 선생님이 느려진다 했는데 더 심하게 정보 처리가 멈춰질 것이다. 이렇게 내용이 흘러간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요 지문은요, 음, 굉장히 안 좋아서 그 제가 선생님 같으면 출제를 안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출제를 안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모르잖아요, 또. 예, 그래서 자, 이게 이제 쌤 이야기했던 구조독, 그 다음에 요것이 논리독이에요. 요게 정확하게 두 개로 딱 대립되죠. 이게 대립적 사고, 그리고 각각의 대립이 각각의 범주를 가지고 있죠. 좋은 대화와 거짓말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예, 각각의 아, 범주를 가지고 있고, 이 각 범주 속에 뭐 여기 뭐 lie, new invention, 뭐 또는 뭐 stored fact 뭐 이런 것들이 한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단어는 다르지만 각 범주 속으로 내용들을 집어넣다 보면 전체적인 내용이 어, 뚜렷하게 예, 나타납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기초적인 논리독이에요. 지문이 쉬워서 그렇지만 아주 어려운 지문들, 무슨 말인지 막 머리가 뱅뱅 돌 때도 이런 어, 범주적 사고를 하게 되면 로직이, 그 논리가 매우 단순하게 예, 드러나는 것을 여러분 체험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훈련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이십삼 번은 이렇게 마칠게요.